예. 예, 시간이 돼서 자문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까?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저희가 9월 10일 날 자문회의를 하고 보름 만에 다시 뵙습니다. 그만큼 외교안보 통일 관련 이슈가 너무 급박하게 돌아가서 그런데 오늘은 특히 지난 23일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유엔 총회에서 말씀하신 외교 비전과 정책 방향을 바탕으로 유엔총회 계기 이재명 정부 실용외교 및 다자외교 전략의 제목을 가지고 자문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반기 인사 후에는 회의 자체가 비공개로 진행되는 만큼 허심탄회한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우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자문위원님들 먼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선 자문위원님 기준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임성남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황기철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종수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양무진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김현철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흥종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권희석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혜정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여운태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도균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최하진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왕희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김성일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정세현 장관님 참석하셨는데 조금 있다가 장관님은 한번 또 말씀을 들으셔야 하기 때문에 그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발제를 해 주실 박윤주 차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정청래 당 대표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이름만 들어도 기라성 같은 분들을 함께 모시고 오늘 귀중한 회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외교가 아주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과 관세 협상을 시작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유엔 일정, 다가오는 경주 APEC까지 하나하나 중요하지 않은 외교가 없습니다. 그 사이 북한은 김정은 위원장이 우리와 협력할 생각이 없다고 하면서 미국과의 대화는 또 열어놓았습니다. 외교, 안보, 통일 모두 치밀한 전략이 필요할 때입니다. 매우 적절한 시기에 외교, 안보, 통일 자문회의 세미나가 열린 것 같아 매우 뜻깊고 기쁩니다. 오늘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개최해 주신 외교안보통일자문회의 조정식 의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귀한 걸음 해주신 우리 상임 고문님, 자문위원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발제를 맡아주신 박윤주 외교부 1차관님 너무 고맙습니다. 엊그제 제80차 유엔 총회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민주 대한민국의 국제사회 복귀를 당당히 선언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말씀 중에서 이 말씀이 가장 남습니다. 누군가 유엔 80년의 성취를 묻는다면 대한민국 80년을 뒤돌아보라. 이 말씀은 유엔 정신에 가장 부합하게 민주화와 산업화를 이룬 대한민국, 그리고 내란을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극복하는 이 놀라운 K민주주의의 회복력을 전 세계에 그 위세를, 이름을 떨쳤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외교 전략과 국가 비전을 종합적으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기후위기, 분쟁, 기아 문제 같은 전 지구적 도전에 맞서기 위해 방법은 하나이고 그 방법은 더 많은 민주주의라고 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세계 민주주의와 평화, 공동 번영을 이끄는 빛의 이정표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엔 창설 80주년을 맞아 이재명 대통령은 민주주의를 키워낸 우리 국민들을 믿고 유엔을 향해 다자주의 협력 강화를 촉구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연설을 실행으로 옮기기 위해 우리의 외교 안보 통일 정책 또한 그 정신에 걸맞게 한 단계 더 도약 발전해야 하고 국회 역시 이를 뒷받침할 방법과 방안을 모색할 때입니다. 외교 안보 통일 문제는 언제나 가장 복잡한 과제입니다. 각국의 환경과 이해관계가 상이한 만큼 상호 신뢰와 협력 없이는 지속가능한 경제, 지속가능한 평화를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우리나라는 흔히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라고 얘기합니다. 대외 의존성이 80%가 넘고 외교가 곧 경제 수출로 이어지는 만큼 그 어느 나라보다 외교의 중요성이 대한민국에는 더 절실하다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외교의 최종 목표가 국익 추구이고 또 그 국익 추구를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하고 있는 실사구시 실용주의에 입각한 국익 중심의 외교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하나의 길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국익중심 실용 외교는 한미동맹 강화를 전제로 중국과의 관계도 끊을 수 없다라는 말에 잘 나타납니다. 정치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고 해도 그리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안보 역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AI 시대의 안보입니다. 보이는 적을 넘어 보이지 않는 적과 맞서야 하는 시대입니다. AI로 혁신과 번영의 토대를 세우고 직접 민주주의를 강화하는 방도는 더 많은 민주주의, 또 더 좋은 민주주의를 통해 안보를 강화하는 새로운 안보 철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앞에는 최근 조지아주 공장 문제와 같은 비자 관세 협상 등 경제로부터 안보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이양 문제도 있고 특히 북한 문제에 있어서는 체제를 존중하면서도 비핵화를 이끌어낼 묘안이 필요합니다. 참 어려운 숙제입니다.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하나하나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교 개진화, 남북관계가 부침을 겪지 않도록 법안, 법제화를 통해 국회가 뒷받침하는 것도 본격적으로 논의할 생각입니다.
마하트마 간디가 말한 평화의 길은 따로 없다. 평화가 곧 길이다 라는 말을 저는 참 좋아하고 즐겨 쓰고 있습니다. 평화보다 앞서는 남북관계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동안 외교안보 통일의 이 현장에서 많은 노하우와 경험을 갖고 계신 우리 귀중한 분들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다가오는 APEC에서도 우리의 국격과 외교의 지평을 넓히는데도 중요한 국제무대가 될 것입니다. 이런 부분도 정부 여당에서 잘 준비해서 국위에 걸맞는 APEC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조정식 외교안보통일자문회의 의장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외교안보통일자문회의 의장 조정식입니다. 먼저 오늘 유엔총회 계기 이재명 정부 실용 외교 및 다자외교 전략을 주제로 외교안보통일자문회의를 함께 준비해 주신 정청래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귀한 시간 해주신 우리 정세현 장관님, 또 여러 의원님들, 또 자문위원 여러분, 또 발제를 맡아주신 외교부 우리 박윤주 1차관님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유엔 총회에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보여주신 대한민국의 당당한 복귀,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감동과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내란의 어둠을 빛의 혁명으로 극복하며 민주주의를 회복한 대한민국이 이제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 세계 무대에 우뚝 서고 있다는 것을 선언한 역사적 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교류, 관계 정상화, 비핵화라는 END 이니셔티브를 통해 적대의 시대를 끝내고 평화의 시대를 열겠다는 비전을 제시한 것은 단순한 선언이 아닌 실천 가능한 평화의 로드맵을 국제사회에 보여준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대한민국 대통령 최초로 유엔 안보리 토의를 주재하며 AI 시대의 국제평화와 안보 의제를 주도하셨습니다. 국익을 위해 경쟁하되 모두의 이익을 위해 협력한다는 대통령님의 말씀은 기술 패권 경쟁만이 아닌 인류의 공동 번영을 추구하는 대한민국의 품격 있는 실용 외교의 본질을 보여주셨습니다. 유엔 총회를 계기로 이재명 정부는 다자 외교의 새로운 지평을 본격적으로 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있을 APEC, G20 정상회의 등 다양한 국제무대에서 한반도 평화와 AI 거버넌스 의제를 주도하며 강대국 간 경쟁에서의 완충 역할과 국제사회의 연대와 협력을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 오늘 세미나에서는 박윤주 1차관으로부터 유엔총회 다자외교 성과를 보고받고 이재명 정부의 실용 외교와 다자외교 전략에 대해 자문위원님들의 깊이 있는 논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외교안보통일자문회의는 이재명 정부가 약속한 국익중심 실용외교가 흔들림 없이 구현될 수 있도록 맡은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오늘 논의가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한 소중한 밑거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외교통일안보 자문회의가 오늘 본청에서 개최가 됐는데 본청에 들어오시는 데서 저희들이 불편함을 드려서 소홀함이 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송구하다는 말씀을 우리 또 정세현 장관님께 제가 정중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외교안보통일자문회의를 앞에서 끌어주고 계신 우리 정세현 장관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거두절미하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좀 박윤주 차관이 상당히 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유엔 외교에 대해서 자료까지 준비해가지고 보고를 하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언론에도 뭐 좋게 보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서는 대통령이 앞으로 나갈 수 없도록 붙드는 세력이 지금 정부 내에 있습니다. 이른바 동맹파들이 너무 많아요. 대표적인 것이 8.15 경축사에서 9.19 군사분야 합의서의 선제적 단계적 복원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면 그로부터 한 달이 넘는 9월 19일 날은 복원이 됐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일방적으로라도. 신원식 장관이, 국방장관이 1조 3항의 효력 정지를 시키니까 그 다음날 바로 북한이 전면 파기를 선언했지만 그 9.19 군사 합의의 전면 파기를 유도했던 1조 3항의 효력을 복원하는 조치라도 정부가 했었어야죠. 국무회에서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대통령이 그냥 그 수보회에서 발언하는 걸로 되는지 그건 구체적인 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걸 못했습니다. 제가 듣자 하니까 안에서 이건 미국이 좀 싫어할 텐데요.
미국이 싫어한답니다. 미국 싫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생각을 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통령 주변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문재인 정부 시즌2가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4.27 판문점 선언, 9.19 평양선언, 9.19 군사분야 합의 좋게 좋은 만들어 놓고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한미 워킹그룹에 발묶여가지고 미국이 못하게 하는 것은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심지어 2019년 1월 달에 북한의 독감약 타미플 보내는 것도 트럭은 안 된다는 미국의 얘기 때문에 못 보냈습니다. 그리고 경의선 철도도로 연결 및 현대화 현장 조사까지 했지만 그 이후에 아무런 조치도 못했습니다. 결국 대통령 주변에 저는 이제 역대 정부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경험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에서는 대통령 주변에 소위 동맹 자주파가 있으면 앞으로 나갑니다. 동맹파가 지근거리에 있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지금 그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당 대표께서 나셔야 될지, 자문회의 의장께서 나셔야 될지, 아니면은 이걸 국방위원회나 무슨 뭐 외교통일위원회에서 대정부 질문 형식으로 이걸 꾸짖어야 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이거 좀 고쳐주십시오. 또 하나, 대통령이 지금 SNS에 갑자기 전시작전 작전 통제권 환수 문제와 관련해서 노무현 대통령이 했던 똥별 얘기를 꺼냈습니다. 지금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를 하려고 하는 이재명 대통령의 행보에 대해서, 행보와 관련해가지고 군부에서 지금 저항이 있다는 반증입니다. 문민 장관 보내가지고 군인들 장악하라고 그랬더니 그 끌려다니면 모릅니까? 그리고 군사분야 합의서 하나도 해제도 못하고. 이렇게 되면은 이재명 대통령 바보 돼요. 대통령이 요미우리 기자회견에서 이 북핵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일단 동결로 시작을 하고 축소, 그 다음에 비핵화, 최종 목표는 비핵화로 해야 되지만 동결로 시작해야 된다는 얘기를 한 뒤에 24일 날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당신이 피스메이커가 되라. 나는 페이스메이커가 되겠다. 그럼 바로 페이스메이커가 되기 위해서는 동결 관련해서 결국에 북핵 문제를 가지고 북미 회담이 열리게 돼 있으니까, 열릴 수밖에 없으니까, 동결과 관련해서 한미가 어떤 대책을 어떻게 그 동결을 시작할 것인가는 how to에 대해서 우리가 지혜를 내고 한국 정부가 지혜를 내서 미국을 끌고 가야 됩니다. 페이스메이커라는 게 뛰는 사람보다 선수보다도 약간 앞으로 가면서 이쪽으로 저쪽으로 이렇게 끌고 가는 게 페이스메이커 아닙니까?
트럼프를 이재명 대통령이 페이스메이커로서 끌고 가도록 하려면 동결에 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도록 동결의 조건이라든가 방법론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도록 지혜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참모들이 그건 안 하고 무슨 END라는 뭐 그 멋있는 글자를 무슨 그걸 만들어 가지고 exchange, normalization, denuclearization 해서 END라고 그러는데 진짜 이 END 정부에서는 지금 그 홍보를 많이 하던데 대통령 끝장낼 일이 있습니까? 비핵화 얘기를 거기 왜 넣어요? 말하자면 동결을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 말하자면 입구 얘기를 해야 되는데 왜 출구에서 잡을 수 있는 그 결과들을 갖다서 얘기를 하면서 그것이 잘 됐다고 얘기를 합니까? 저도 대통령 연설문을 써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비서관 생활하면서 상황이 바뀌면 김정은이가 9월 21일 날 비핵화를 얘기하면 절대로 북미 정상회담에 안 나가겠다고 얘기를 했으면 설사 유엔 총회 연설을 만들어 놨다 할지라도 즉석에서 그걸 고쳐가지고 그 비핵화 얘기는 빼고 얘기를 하든지 그렇게 보좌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통령은 딴소리를 했어요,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는 이재명 정부가 한미 관계 때문에 남북 관계 한 발짝도 못 나고 말 겁니다. 한마디만 보태겠습니다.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 전반기에 남북관계가 한 발짝 앞서가면서 북미 관계나 북핵 문제 해결에 어떤 기초를 놓았던 것은 대통령 외교안보 수석이 그야말로 미국 눈치를 안 봐도 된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임동원이라는 외교안보 수석이 있기 때문에 김대중은 성공할 수 있었고 전반기의 남북관계가 이 노무현 정부 전반기의 남북관계가 앞으로 나갈 수 있었던 것은 이종석이라는 참모가 옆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 이제 임성남 그 차관도 와 계시고 박윤주 차관도 와 계시고 다 저 친애하는 제 대학 후배들이지만은 직업 외교관들이 대통령 지근거리에 있어가지고는 될 일이 없어요, 남북관계는. 이건 어떻게 시정 좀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전시작전 통제권 문제도 국방장관을 갖다서 격려를 하든지 잡도를 하든지 해가지고 군인들을 좀 통제하도록 해주십시오. 대통령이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하려고 그러는데 얼마나 반대, 저항에 부딪혔으면 똥별 얘기를 꺼냈겠습니까? 지금 사법 뭐 개혁 때문에 정신이 없으시지만은 대통령 주변의 측근들 개혁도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이어서 한정애 정책위장님 말씀 안 네, 한 말씀.
죄송합니다. 조금 늦었습니다. 예, 정책위의장 한정입니다. 어제 이제 아마 대통령께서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들어오고 계실 텐데요. 어제 뉴욕 증권거래소를 가셔서 북핵 문제 관련한 발언을 좀 하셨습니다. 왜 동결 그리고 축소, 비핵화로 가야 하는지, 지금 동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지금 현재도 북한은 계속 우라늄을 농축하고 있고 농축해서 만드는 새로운 탄두의 숫자가 매년 15개 이상이 만들어지는데 북한은 이미 차고 넘친다. 차고 넘치게 되면 이것이 다른 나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전 세계로 나갈 가능성이 크다. 일단 그것은 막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것은 단순하게 북미의 문제, 남북 간의 문제를 떠난 세계와 관련된 문제이다. 그런 차원에서 동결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그 차원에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한 역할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내가 그 얘기를 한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전 정확하게 지금 상황인식을 대통령께서는 하고 계시다고 보고요. 관련해서 주변에 여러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문제는 우리가 조금은 주도적일 필요는 있다. 확실하게. 우리가 주도성을 가지고 우리 주변의 강대국들에게 오히려 때로는 양해를 구하고 때로는 이해를 구하면서 해야 되는 역할이 충분히 있다고 보고요. 관련해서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이 좋은 의견을 많이 주셔서 저희 당에서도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본격적인 논의에 앞서 단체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수막 앞에 계신 분들은 앉아 계시고요. 뒤에 계신 분들은 저 현수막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기 그 황기철 위원님하고 저기 김영배 의원님 일어나셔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제가 구호 제창을 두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은 외교안보통일자문회의 하면 화이팅 해주시고요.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하여 하면 위하여 한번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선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교안보통일자문회의 화이팅! 네. 이어서 두 번째 구호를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하여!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자문회의는 비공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